우리가 예상했던, 내가 예상했던 그 수주 공시는 안 뜨고,
그래, 우리라고 하지 마라.
그, 어,
아, 너가 말하는 우리는 에코프로를 대변하는 우리겠지?
어, 그렇지. 근데 그 시간외까지 봤거든.
어,
아, 시간에서도 지금 뭐, 좀 빼더라고. 한 1, 2% 빼가지고.
그래. 내가 어제 너가 말한 내용을 내가 올릴까 말까 하다 안 올렸어, 일부러.
잘했네.
이거 100% 틀린다.
어, 아,
음, 그게 세상에 호락호락하지가 않다.
그렇지. 주장이랑, 근데, 사실, 뭐, 이렇게 얻어맞는 경우가 뭐 하루 이틀 아니었으니까. 그리고 오늘 뭐, 5, 6% 뺀 거면 사실은 뭐 양호하지.
그치.
옛날 8%, 9%.
그렇지. 사실 그게 중요하지.
그때
5, 6% 맞아도 별 타격감이 없는 그 정신 상태가 부럽다.
어, 어. 다만, 다만, 이거를 이제 떨어질 때 매수하려고 대기했던 자금들은 나도 오늘 매수 많이 했거든.
응.
근데,
아, 오늘 좀 적극적으로 매수했어?
어,
오,
오늘 근데 매수 시점을 처음에는 이제 실적 발표 나면은 주가가 떨어질 거니까 그때 사자라고 마음 생각은 했는데, 생각해보니까, 점프하고 혹시나 수주공시가 뜨면은 이걸 못 잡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.
음, 음, 음.
그래가지고 이제 그 실적표 나오기 전에 일부러 샀어. 한 3분, 절반을 샀어.
그러니까 매수 대금에, 그러니까 매수하려고 계획했던 대금의 절반을 샀다고 오늘.
어, 그렇지. 어, 절반을, 절반을 샀는데, 근데 이제 뭐 사고 나니까 이제 그 가격 위로 계속 지탱을 하다가 나중에 오후 한 3, 4시에서 이제 실적이 떴거든?
너, 너, 어? 샀는데? 응, 응, 어.
뜨고 나니까 그 뒤로 이제 쫙 빠진 거야. 90, 그러니까 그 뒤로 마이너스 5% 넘어서 맞게 빠졌거든.
아, 그랬구나.
그래서 이제 나머지 금액도 다 그냥 시간으로 다 사버렸어. 어.
아, 오늘 장 막판에 빠진 거야?
그렇지, 한 3시, 2시 넘어서부터 쫙 빠지더라고. 어. 그래서 그렇게 밀리는 거 보고 이제 나는 그냥 종가에 샀기 때문에 잘 샀다 하고 넘어갔거든.
응,
그리고 이제 근데 시간에는 이제 뭐 사실상 실제 그 심리에 큰 영향을 주냐 안 주냐 이거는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쪽은 뒤쪽은 내일 주가를 드라이브할 애들이 보통 이제 장난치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유튜브 같은 데 봐도 개미들은 <laughs> 다 살려고 대기하고 있단 말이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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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. 그리고 내가 말했듯이 내 지인들한테 말했잖아. 그 사라고 사라고.
대기하려고 하고 있다고, 유튜버들? 어,
그래서 샀어. <laughs> 지인들도 나랑 비슷하게 74만 원 막 이래 하고 94만 원 하고 또 오면서 2만 원 깨지면 또 사고 막 이래가지고 조금 줄었거든.
어. 야,
근데 이게 나만 그런 줄 알았거든.
어,
근데 이렇게 이런 그, 예, 그러니까 채팅이나 이렇게 그 뭐야, 텔레나 이쪽에서 에코프로 관련된 얘기 보면은 에코프로 주주들이 대부분 이런 느낌이야.
어, 그치. 너가 약간 에코프로 주주의 표준 같은 느낌, 기준점.
매수할 때, 어, 약간 그 에코프로 빠져있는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은 약간 표본을 보여주는 거야.
어,
근데 명아야, 오늘 내가 사실은 되게 7월 달에, 지금 7월이잖아. 7월인데 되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계좌 잔고가 최고치를 찍고 있거든.
응, 응, 최고점? 응,
어, 물론 이제 에코프로가 100만 원 찍었을 때가 최고치였고, 그 뒤로도 이제 빠질 때마다 내가 뭐 조금씩 매수해가지고, 네.
어, 응. 지금 딱 말해봐. 지금 몇 주 들고 있어?
에코프로?
어, 이거 올린다.
오늘 기,
영상. 응.
오늘 기준으로 그 아주 가지고 있더라.
어, 현재 기준. 아, 천주가 아니네? 나 천주 넘겼을 줄 알았는데?
아, 그거는 씨 옛날에 저기였잖아. 옛날에 그때 미쳤을 때 그때 샀던 거였고.
아,
그때 사고 나서 떨어져가지고 반대매매 당했잖아.
음. 에코프로의 꽃물 언제쯤 올까?
와, 이거는 끝이 없을 것 같은데 요즘 분위기 보니까 이게 공매도 그 매매 매수가 매도 그 공매도가 물량이 줄지가 않아.
어, 어,
그러니까 확연하게 줄어드는 게 보일 때라고 보통 판단을 하거든.
어, 확연하게 줄어들 때.
어, 근데 그게 이제 잠깐만 그게 우리 그 에코프로에 그 막 20%씩 오를 때 그런 날들이 이제 좀 그 상환을 많이 한 시점이었거든.
응, 음,
그래서 그렇게 나올 때마다 나오면서 에코프로는 이제 좀 줄어가고 있었는데, 근데 아마 이제 이렇게 확 빠진 날, 이런 날들은 또 공매들 또 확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.
음, 음,
그래서 이제 뭐 보통 언론에서 말하는 것도 이게 어 단순히 끝날 게 아니다. 그러니까 비엠 같은 경우는 계속 그 잔고가 좀 약간 증가하고 있었고, 에코프로도 잔고는 감소했는데 그 수량은 감소했는데 주가가 올라가 버리니까 그 아무래도 금액 자체는 그대로인 거야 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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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제 근데 그게 끝나는 시점을 어 뭐 어떤 사람은 이제 그 8월 달에 MSCI 지수 편입되는 그때가 아마 피크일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
음, 음. 한 달 뒤. 음.
근데 그 배터리 아저씨 보니까 이거는 이제 연말까지 그러니까 계속 되는 싸움일 것이라는 사람도 있고 그게 배터리 아저씨가 하는 말이더라고. 연말까지 보는 게.
지켜보는 재미가 있겠다. 연말까지.
음.
그래.
아무튼 뭐 그렇게 나도 뭐,
근데 오늘 하락은 먼저 맞은 매라고 생각해라. 지금 뭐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나머지 양극재들도 그렇게 실적이 잘 나올 것이다라고 기대되는 기업은 내가 보기엔 없다.
음, 오케이니까.
음. 근데 물론 대구의 그 수출량은 나쁘지 않았거든, 5월 달에.
어, 음,
아니, 6월 달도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평타는 칠 것 같은데.
어.
아, 컨센에 부합했으면 좋겠다, 제발. 제발요. 너에게 에코프로란.
에코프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나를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 살려준 회사라는 거지.
어,
나는 에코프로가 없었으면 지금쯤 적금 넣고 있었을 건데, 에코프로 덕분에 예, 열심히 투자하고 있었다.
오케이. 오케이. 알았다. 음. 아, 어.
에코프로는 내 투자 생명을 연장해준 회사다. 난 진짜 1월 달에 적금 넣으려고 했거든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경수님, 이영옥님, 바이스님, 스윙장인님, 아빠렐라님, 종석이님, 하지무님, 김진영님, 무식은 죄야님, 미스터진님, 쌈팡님, 순이티비님, 최정수님까지 모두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